안녕하세요. 사람 사이의 관계가 힘들 때 길이 되어드리는 사이의 지혜입니다. 살면서 참 많이 참아오셨죠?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관계가 틀어질까봐, 괜히 분위기 깨뜨릴까봐 그냥 넘어간 순간들이 얼마나 많으셨을지 압니다. 특히 우리 세대는 참는 게 미덕이라고 배워왔으니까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더 힘들어집니다. 젊었을 땐 그냥 넘어갔던 말들이 지금은 가슴에 콕콕 박히고, 예전엔 웃어넘겼던 상황들이 이제는 밤새 뒤척이게 만듭니다. 누군가 무례하게 굴 때 속으로는 분명히 할 말이 있는데 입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고 나면 혼자 후회하게 됩니다. 그때 그냥 한마디 했어야 했는데라는 생각이 계속 남습니다. 하지만 막상 할 말을 하려고 하면 또 다른 걱정이 생깁니다. 너무 강하게 말하면 싸우는 것처럼 보일까봐, 감정적으로 보일까봐 걱정됩니다. 품위는 지키고 싶은데 할 말은 해야 해서 우리는 늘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어떤 분들은 참 잘하십니다. 할 말은 다 하는데 절대 품위를 잃지 않고 단호하게 선을 긋는데도 비열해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그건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 기술입니다. 자존심을 지키면서도 할 말을 다 하는 건 배울 수 있는 것이고 연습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참지 않으면서도 품위를 잃지 않을 수 있는지 말이죠. 평생 참아온 분들이 이제는 조금씩 자기 목소리를 내실 수 있도록 그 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내용들을 앞으로도 계속 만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목소리 크기입니다. 병원 접수 창구 앞에 한 분이 서 있습니다. 큰 소리로 말합니다. 제가 예약했다니까요. 확인 좀 제대로 해보세요. 목소리가 대기실 전체에 울립니다. 직원은 당황해 손이 떨리고 컴퓨터 화면만 들여다보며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목소리에는 힘이 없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한꺼번에 몰리면서 분위기가 무거워집니다. 직원은 계속 화면을 뒤지지만 평소보다 일 처리가 느려집니다. 잠시만요, 말끝도 점점 흐려집니다. 큰 소리를 낸 분은 팔짱을 낀 채 서서 인상을 쓰고 있고 시간은 더 오래 걸립니다. 결국 예약은 확인되지만 이미 분위기는 나빠진 뒤입니다.
바로 다음 차례입니다. 이번에도 예약 확인이 안 되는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다르게 말합니다. 제가 분명 예약했는데 확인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목소리는 크지 않지만 또렷합니다. 직원과 눈을 마주치며 혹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라고 묻습니다. 직원 표정이 바로 달라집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적극적으로 찾기 시작하며 질문도 분명해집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주민번호는 어떻게 되시죠? 손도 빨라집니다. 아, 여기 있네요. 동명이인이 있어서 헷갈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직원이 진심으로 사과합니다. 괜찮아요. 찾으셨으면 됐죠. 웃으며 대답하자 일은 금방 끝나고 직원도 안녕히 가세요라며 밝게 인사합니다. 똑같은 문제였고 예약이 안 보이는 것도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목소리 크기 하나로 결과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첫 번째 분은 큰 소리로 따졌지만 시간만 오래 걸렸고 두 번째 분은 조용히 말했지만 빨리 해결됐습니다. 인간의 뇌에는 편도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위협을 감지하는 경보장치인데 누군가 큰 목소리로 말하면 편도체가 즉시 작동합니다. 뇌는 이걸 공격 신호로 받아들이고 방어 자세에 들어갑니다. 직원이 굳어버리는 건 이 때문입니다. 손이 떨리고 생각이 안 나고 일 처리가 느려집니다. 반대로 조용한 목소리는 뇌의 이성적 판단 부분을 깨웁니다. 위협이 없으니 뇌는 협력 자세로 바뀌면서 이 사람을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손도 빨라지고 생각도 명확해지고 일도 빨리 끝나는 겁니다. 목소리 크기로 자존심을 지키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목소리가 크면 무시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실은 반대입니다. 목소리가 클수록 상대 뇌는 방어하고 편도체가 작동하니 이성이 꺼집니다. 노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 소리는 들리지 않고 큰 형상은 보이지 않는다. 진짜 힘 있는 말은 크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조용히 말해도 전달됩니다. 상대 뇌가 협력하니까요. 할 말을 해야 할 때 목소리를 높이지 마세요. 오히려 낮추세요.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작은 목소리로 또렷하게 말하면 됩니다. 상대 뇌의 경보장치가 아니라 이성적 판단 부분과 대화하세요. 그게 자존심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침묵입니다. 동네 카페 창가 자리에서 책을 읽고 있습니다. 조용한 오후입니다. 커피 한 잔을 앞에 두고 책장을 넘기고 있는데 문이 열리며 아는 분이 들어옵니다. 눈이 마주치자 그분이 다가와 어머, 여기 계셨어요? 하고 밝게 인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짧게 대답합니다. 혼자 오셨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가벼운 인사가 이어지자 네, 잘 지내요. 하고 짧게 답한 뒤 다시 책을 봅니다. 대화는 여기까지라는 신호를 보낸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은 맞은편 의자를 끌어당기며 앉습니다. 저도 커피 한 잔 마셔야겠어요. 주문을 하고 돌아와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습니다. 아드님은 요즘 어떻게 지내요? 질문이 시작됩니다. 저는 결국 책을 덮고 잘 지내요 하고 짧게 대답합니다. 결혼은 언제 하려나요? 나이가 이제. 사적인 질문으로 넘어가자 불편함이 느껴집니다. 글쎄요. 애매하게 답하며 시선을 창밖으로 돌립니다. 제가 아는 분이 딸이 있는데 소개시켜 줄까요? 질문은 더 깊어지고 이제 경계를 넘은 상황입니다. 이제는 선택해야 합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아, 괜찮아요. 아이가 알아서 할 거예요. 하지만 이런 설명은 오히려 빌미가 됩니다. 아니에요. 요즘 애들은 적극적으로 나서줘야 해요. 대화는 더 길어졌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릅니다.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조용히 커피를 한 모금 마신 뒤 창밖을 바라봅니다. 못 들으셨어요? 하고 다시 묻지만 여전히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책장을 넘길 뿐입니다. 잠시 침묵이 흐릅니다. 오 초, 십 초가 지나가는데 그 시간은 생각보다 길게 느껴집니다. 그제야 그분이 눈치를 채고 말합니다. 아, 책 읽으시는데 방해했네요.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천천히 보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이때 짧고 정중하게 대답합니다. 그분이 나가고 나자 카페는 다시 조용해집니다. 말 한마디 안 했지만 메시지는 전달됐습니다. 이 이야기 하고 싶지 않습니다. 설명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냥 조용히 있었을 뿐입니다. 며칠 후 길에서 또 만났는데 안녕하세요. 가벼운 인사만 주고받고 지나갑니다. 개인적인 질문은 없습니다.
침묵이 통한 겁니다. 심리학에는 개인 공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보이지 않는 경계를 가지고 있어서 누군가 그 경계를 넘으면 불편함을 느낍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 신호를 알아챕니다. 상대가 시선을 피하면 질문을 멈추고 대답이 없으면 물러섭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신호를 못 읽습니다. 아니, 읽지 않으려 합니다. 이럴 때 침묵이 작동합니다. 침묵은 말보다 강력한 경계선입니다. 이 선을 넘지 마세요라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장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곳에서 말하는 것은 말의 낭비다. 불편한 질문 받았을 때 굳이 대답하지 마세요. 그냥 조용히 있으면 됩니다. 글쎄요, 한마디로 끝내도 됩니다. 침묵이 당신의 경계를 지켜줍니다. 그게 자존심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비판 반응입니다. 저녁 시간 아파트 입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산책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엘리베이터 앞에서 이웃을 만납니다. 안녕하세요. 가볍게 인사하고 네, 안녕하세요. 라는 대답을 들으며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런데 그분이 갑자기 말을 꺼냅니다. 요즘 쓰레기 분리수거 제대로 안 하시는 것 같던데요? 순간 멈칫하게 됩니다. 네. 하고 되묻자. 어제 보니까 플라스틱이랑 비닐이 섞여 있더라고요. 얼굴이 뜨거워지고 옆에 다른 사람도 이 말을 듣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 반응이 올라옵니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확인도 안 하고 왜 저렇게 말하지? 입이 먼저 열립니다. 제가 언제 그랬어요? 저 제대로 하는데요. 확인하셨어요? 그분 표정도 굳어집니다. 아니, 제가 봤는데요. 본 게 제 거라는 확신이 있으세요? 목소리는 점점 커집니다. 그때 엘리베이터가 도착하고 문이 열립니다. 둘 다 아무 말 없이 타고 엘리베이터 안에는 무거운 침묵이 흐릅니다. 각자 층에서 내리지만 인사는 없습니다. 집에 들어와 문을 닫고 나서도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내가 너무했나? 라는 생각이 계속 맴돌고 그날 밤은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며칠이 지나도 마주치면 서로 눈을 피하게 됩니다. 며칠 후 동네 슈퍼에서 계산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누군가 말을 합니다. 그 우유 유통기한 얼마 안 남았는데 왜 그걸 집으세요?
또 지적입니다. 얼굴이 다시 뜨거워지지만 이번에는 삼 초만 멈춥니다. 숨을 한번 고릅니다. 화난다. 창피하다. 이 감정들을 느끼지만 그대로 따르지는 않습니다. 잠시 생각해 봅니다. 이게 정말 나를 공격하는 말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 그냥 알려주는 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웃으며 말합니다. 아, 그래요? 못 봤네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자 그분도 웃으며 말합니다. 저도 몰라서 손해본 적이 있어서요. 분위기는 금세 풀립니다. 집에 돌아와 생각합니다. 삼 초만 멈췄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지적을 받을 때 우리 마음속에서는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반응이 일어납니다. 먼저 위험하다고 느끼고 그 다음 자존심이 상했다는 감정이 올라오며 곧바로 반박하고 싶다는 생각이 뒤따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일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즉각 반응하는 사람은 이 감정의 흐름에 그대로 휩쓸리게 됩니다. 반면 웃으며 넘기는 사람도 같은 감정을 느끼지 않는 건 아닙니다. 다만 한 박자 쉬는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 순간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잠깐, 이게 정말 위험한 상황인가? 대부분의 경우 답은 아니다입니다. 그렇게 판단하는 순간 흥분했던 감정은 자연스럽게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세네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의 판단에 흔들리는 자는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 누군가 당신을 지적할 때 그건 그 사람의 생각일 뿐입니다. 당신의 가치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지적받았을 때 즉시 반응하지 마세요. 삼 초만 쉬세요. 감정이 가라앉습니다. 그 다음 웃으면서 넘기세요. 당신의 자존심은 타인의 평가가 아니라 당신 안에 있습니다. 그게 자존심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사과 방식입니다. 오랜 친구와 약속이 있었는데 삼십 분이나 늦었습니다. 헐레벌떡 뛰어와 카페에 들어서니 기다리고 있던 친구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말이 먼저 나옵니다. 미안해, 일찍 나왔는데도 진짜 차가 너무 막혔어. 친구가 말합니다. 삼십 분이나 늦었어. 알아, 미안해. 그런데 나도 어쩔 수가 없었어. 이번이 처음이 아니잖아. 지난달에도 늦었잖아. 그때는 진짜 급한 일이 있어서. 말을 할수록 변명이 이어지고 친구 표정은 점점 더 굳어집니다.
대화는 어색해지고 집에 돌아와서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며칠 뒤 전화를 걸어도 친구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갑습니다. 일주일 후 동아리 모임에서 한 회원이 늦게 도착합니다. 그분은 자리에 앉기 전 먼저 말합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회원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덧붙입니다. 제가 모임 시간을 착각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알람을 설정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자 누군가 말합니다. 저도 그럴 때 있어요. 괜찮습니다. 분위기는 금세 부드러워지고 모임은 아무 불편함 없이 이어집니다. 일본의 한 기업에서 고객 불만 처리 방식을 비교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같은 문제로 항의한 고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A그룹에게는 이렇게 사과했습니다. 저희도 상황이 어려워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잘못은 인정하지만 동시에 이유와 변명을 덧붙인 사과였습니다. B그룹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유를 설명하지 않고 앞으로의 개선만 약속했습니다. 삼 개월 뒤 결과를 비교해보니 차이가 분명했습니다. 변명이 포함된 A그룹은 고객 만족도가 삼십사 퍼센트에 그쳤고 다시 찾아온 고객 비율도 이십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반면 개선을 약속한 B그룹은 고객 만족도가 칠십구 퍼센트로 두 배 이상 높았고 다시 찾아온 비율도 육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같은 사과였지만 어쩔 수 없었다는 말이 붙은 순간 마음은 덜 풀렸고 다음에는 고치겠다는 말이 들어가자 신뢰가 생긴 것입니다. 이 실험이 보여주는 건 단순합니다. 사과 뒤에 변명이 붙으면 마음은 닫히고 사과 뒤에 책임과 약속이 오면 마음은 열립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못을 고치지 않는 것, 이것을 잘못이라 한다. 진짜 사과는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변명은 자존심을 지키려는 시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존심을 깎아내립니다. 잘못했을 때 변명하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다음엔 조심하겠습니다. 이 한 문장이면 충분합니다. 인정하고 개선을 약속하세요. 그게 자존심을 지키면서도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선택 순간입니다. 전화벨이 울립니다. 딸입니다. 엄마, 다음 주 토요일에 우리 애들 좀 봐주실 수 있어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토요일, 뭐 있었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마음이 급해집니다. 빨리 대답해야 해. 기다리게 하면 안 돼. 알았어, 갈게. 입에서 나옵니다. 고마워요, 엄마. 딸이 기뻐하며 전화를 끊습니다. 달력을 보니 그날 친구들과 등산 약속이 있었습니다. 몇 달 전에 잡은 약속입니다. 아, 한숨이 나옵니다. 왜 바로 그랬지? 딸에게 전화를 걸어 약속을 번복할까 했지만 기뻐하는 딸의 목소리가 생각나 그냥 친구에게 전화합니다. 미안한데 토요일 못 갈 것 같아. 친구 목소리가 차가워집니다. 그래, 알았어. 토요일에 딸네 집에서 애들을 보는데 친구들이 등산 사진을 보냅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며칠 후 교회 권사님한테 전화가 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김장봉사 나오실 수 있어요? 또 부탁인데 이번엔 멈춥니다. 잠깐만요. 일정 확인하고 다시 전화드릴게요. 네, 확인하시고 연락 주세요. 달력을 보니 수요일은 병원 진료 날입니다. 몇 달 전에 예약한 날입니다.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갈 수 있나? 병원을 미뤄야 하나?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삼십 분 후 전화합니다. 권사님, 그날은 병원 진료가 있어서 어렵습니다. 다음 기회에 꼭 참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몸조리 잘하세요. 마음이 편안하고 수요일에 병원 진료를 잘 받습니다. 후회가 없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참가자 이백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A그룹은 누군가 부탁하면 바로 대답해야 했고 B그룹은 최소 십 분을 두고 생각한 뒤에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한 달 뒤 결과를 살펴보니 차이가 분명했습니다. A그룹은 부탁을 받아들인 비율이 칠십팔 퍼센트로 높았습니다. 하지만 그중 열 명 중 여섯 명 이상이 나중에 후회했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B그룹은 받아들인 비율이 사십이 퍼센트로 절반에도 못 미쳤지만 후회했다고 답한 사람은 열 명 중 한 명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즉, 바로 대답한 사람들은 대부분 부탁을 들어줬지만 대부분 후회했고, 시간을 두고 대답한 사람들은 절반만 받아들였지만 거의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관계의 변화였습니다. 삼 개월 뒤 다시 조사해보니 A그룹은 부탁한 사람과의 관계 만족도가 평균 삼십사 점에 그쳤습니다. 많이 받아줬지만 관계는 오히려 나빠진 겁니다. 반대로 B그룹은 관계 만족도가 평균 육십팔 점이었습니다. 거절은 더 많이 했지만 관계는 오히려 더 편안해졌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즉시 받아들인 사람들은 나중에 번복하거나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그때는 괜찮다고 했는데 왜 이제 와서 그래? 라는 갈등이 생긴 겁니다. 반면 시간을 두고 답한 사람들은 확실한 답을 줬습니다. 받아들이면 제대로 했고 거절하면 깔끔했습니다. 바로 대답하는 사람과 시간을 버는 사람의 차이는 간단합니다. 바로 대답하는 사람은 상대의 기분을 먼저 생각합니다. 빨리 답해야 예의지, 거절하면 서운해하겠지. 그래서 자기 상황은 확인도 안 하고 대답해버리는데 시간을 버는 사람은 정확한 답을 먼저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할 수 있나? 이게 내게 맞는 선택인가? 확인하고 나서 대답하는 겁니다. 상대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답을 주려는 겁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서두르는 자는 실수하고 기다리는 자는 성공한다. 하버드 실험이 이 말을 증명합니다. 즉각 반응은 많이 받아들이게 만들지만 만족도는 낮고 조금 기다린 반응은 적게 받아들이게 만들지만 만족도는 높습니다. 부탁받았을 때 바로 대답하지 마세요. 확인하고 연락드릴게요. 이 한마디면 됩니다. 시간을 가지세요. 자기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세요. 그리고 분명하게 답하세요. 그게 자존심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화하되 동하지 않고 소인은 동하되 화하지 않는다.
품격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편안하게 지내되 자기 중심을 잃지 않고, 반대로 품격 없는 사람은 남과 똑같아지려 하되 진짜 편안함은 이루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자존심을 지키면서 할 말을 다 한다는 건 바로 이겁니다. 관계는 유지하되 나를 잃지 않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배운 다섯 가지를 다시 떠올려 봅니다. 첫 번째, 목소리는 낮추되 메시지는 분명하게. 두 번째, 침묵으로 경계를 지키되 필요한 말은 확실하게. 세 번째, 지적받았을 때 방어하지 말고 삼 초 쉬고 넘기기. 네 번째, 사과할 땐 변명 없이 개선 약속하기. 다섯 번째, 부탁받았을 땐 즉시 답하지 말고 확인 후 분명하게 답하기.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해도 당신의 관계는 달라집니다. 더 이상 참지 않아도 되고 더 이상 후회하지 않아도 됩니다. 품위를 지키면서도 당신이 원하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처음엔 어색할 겁니다. 평생 참아왔는데 갑자기 말하려니 쉽지 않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누군가 불편한 질문을 던지면 글쎄요, 한마디만 해보세요. 누군가 부탁하면 확인하고 연락드릴게요 라고 말해보세요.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당신이 불편하다고 느낀 순간 그 감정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감정을 무시하지 마세요. 존중하고 보호하세요. 그게 당신 자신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우리도 조금씩 더 자유로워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타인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고 불필요한 죄책감에서 자유로워지고 반복되는 갈등에서 자유로워지면 좋겠습니다. 할 말은 하되 품위를 잃지 않고 자존심은 지키되 관계는 유지하면서 우리 모두 조금 더 당당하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이의 지혜였습니다.